자, 안녕하십니까. 오방화 선장입니다. 부산의 국제보트쇼 올해차 9회차입니다. 자, 올해도 부산 국제보트쇼에 얼마나 다양한 멋진 보트들이 전시가 돼 있는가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입구에 들어와 있습니다. 와, 사람들이 정말로 많아요. 올해 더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데, 아, 저도 저 보트걸과 같이 한번 촬영을 하고 싶지만 저는 마린보이입니다. 먼저 1차 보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왼쪽을 보니까 올해 보트상 대상이라고 적혀 있어요. 야, 근데 이게 우리 대한민국에서 건조된 배인데 정말로 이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선체는 알루미늄 소재입니다. 야, 국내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친환경 선박으로 해서 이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배들이 앞으로 양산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성형은 대부분 예전에는 립보트라고 해서 이 바람을 주입해서 이렇게 고무보트처럼 나왔지만 이 재질이 폼 펜더라고 하네요. 이런 예전에 공기 주입식이 아닌 좀 안전하게 배가 부딪혔을 때 보호 역할을 해주는 것도 대한민국 국산 브랜드로 직접 개발을 해서 좋은 소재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배를 이렇게 봤을 때 이 마감이라든가 이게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도 와, 전 세계 시장하고 같이 견줘도 손색이 없을 만큼의 이런 마감이라든가 퀄리티가 있는 것 같아요. 야, 정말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마린맥스 테크코리아 부스 앞에 왔습니다. 야, 뒤에 멋진 배도 있고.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네. 또 회사 소개하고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주식회사 마린맥스 테크코리아는 20년 넘게 보트와 요트 관련 기자재를 수입하는 회사입니다. 또한 유지 보수 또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오, 네.
이번에 소개드리는 얀마 보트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얀마 마린 엔진 회사에서 만든 플레저 보트입니다. 물론 보트를 만든 지는 50년이 넘은 회사입니다.
네네.
플레저 보트 시장에 이제 10년 전부터 이렇게 진출을 해서 국내에 처음으로 이렇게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 이런 가방 같은 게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물건인가 싶어서 제가 한번 물어보려고 제가 왔습니다.
아, 저희는 요 이제 해양 쓰레기에 나오고 있는 폐 서핑 수트를 이용을 해서 업사이클링하고 소재 개발하는 업체고요.
네네. 네. 네. 아, 네네.
저희는 요런 거는 이제 MOU를 맺었는 서퍼홀릭이나 이제 오닐코리아라는 곳에서 이제 불량 수트나 폐 서핑 수트를 수급을 받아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진짜 대단하다. 이런 버려야 될 거를 다시 수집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시 만든다는 거죠. 이런 폐기되는 물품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이 창의적인 생각, 그리고 미래까지 생각하는 모습이 아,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보트쇼에서는 이 보트 요트만 이렇게 전시하는 게 아니고 해양 체험을 실제 즐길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은 위에 SUP 서핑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서핑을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장소에 와 있습니다. 서프뿐만이 아니고 오른쪽에 보면 또 이렇게 노를 저어가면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구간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오. 이게 최상으로 한번 높여보세요. 저는 원래 이걸 탈 줄 아는 사람이라. 그래도 자, 마린보이 오바마 선장입니다. 오, 오, 괜찮습니다. 아, 제대씨예요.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아, 지금 이 왼쪽에 보이는 거는 레저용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엔진을 장착을 해서 이렇게 서핑을 즐길 수 있는 제트 서프라고 하죠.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전동으로 좀 안전하게 배터리 축전지로 해가지고 해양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서핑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해양의 훈련 작전용으로도 사용도 되고 인명구조라든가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친환경 시대로 바뀌어가거든요. 이 배터리로 해가지고 해양에 오염이 안 생기게끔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저는 마린보이입니다. R&R 회사 앞에 와 있습니다. 야, 이름도 정말로 멋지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올해 보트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회사 소개하고 대표님 소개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 R&R 마린의 진원호 대표입니다.
네. 네네.
반갑습니다. 예, 저희 R&R은 Rest and Recreation의 약자고요.
네.
품격 높은 레저 생활과 뭐 휴식을 저희 제품과 서비스와 함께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첫 제품으로 아리아 600이라는 이제 레저 보트를 이제 런칭을 했습니다.
네. 야, 지금 뒤에 있는 배를 보니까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제가 표현을 아름답다고 할 정도로 배가 이렇게 매끈하게 좀 섹시하게 생긴 것 같아요. 자, 이 배에 대해서 대표님 하나씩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 예, 디자인에서 가장 이제 주안점으로 신경을 쓴 부분이 겉으로 튀어나온 형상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와, 처음 봤을 때는 FRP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알루미늄이죠.
네네네.
야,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거울처럼 매끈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야, 네.
그리고 이제 뭐 표면도 좀 신경을 썼지만은 모든 액세서리들이 빌트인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retractable anchor 시스템이 빌트인 돼 있고요.
오, 그래요. 네네. 아, 우와. 오. 자, 앵커 시스템 보이시죠? 앞에 이 마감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 retractor입니다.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바퀴가 들어갔다 나오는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한번 올려줘 보세요.
우와, 멋집니다.
펜더를 이런 그 mooring 할 수 있는 cleat에 묶어서 펜더를 걸게 되는데 저희 보트는 이렇게 smart lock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면은 이제 심플하게 설치가 가능하고 분해도
그렇죠. 네네. 야, 그러니까요. 오, 네네. 또 바로 뺄 수가 있고.
그래서 운항 중에 손쉽게 이제 탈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거 cleat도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보시면 조명도 이렇게
이야, 진짜 멋지다. 네.
팝업되는 조명 설치.
안으로 다 들어갔다. 모든 이런 기능들이 다 안쪽에서 숨어 있다가 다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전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대형 선박은 대한민국 1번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이 해양 레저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도 대한민국 세계 1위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이런 멋진 배들을 많이 만들어 주시고 대한민국의 해양 레저의 발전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자, 저희 또 디스커버 마린 부스도 보트쇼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저희도 디스커버 마린에서 저희 디마린 우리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저희 배반장이 있네요. 지금 여기 현 위치는 부산 영화의 전당 신세계 백화점 바로 옆에 있는 해운대 리버크루즈 앞쪽에 와 있습니다. 자, 해상 전시장 오는 길 지금 벡스코에서 5분 정도 걸려요. 와, 근데 이런 자연 숲속에 야, 요트 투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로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방금 전에 왔습니다. 자, 해운대 리버크루즈, 자, 요트를 유람선을 타고 저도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와서 와, 요트를 보는데 정말로 큽니다. 야, 이 요트 체험하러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해년마다 여러 가지 이런 보트에 관련된, 해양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컨텐츠나 멋있는 이런 요트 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9회차 들어가서 지금 여러 가지를 많이 봤지만 관광객분들도 정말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바마 선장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10회 국제 보트쇼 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